안녕하세요. 사조 이지윤입니다. 여러분들은 게으른 돼지가 되고 싶나요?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싶나요? 저는 인간의 본성은 게으른 돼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게으른 돼지가 아닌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지금까지 게으른 돼지처럼 살아왔습니다. 몇 주 전 저는 학원에 가려고 가방을 챙기고 학원에 가며 카드를 꺼내고 게을러서 가방 문도 닫지 않아 책을 잃어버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책을 잃어버렸을 때 난감하고 두려웠습니다. 또 어느 날은 학원 숙제가 있었는데 계속 놀다가 하루 전날에 겨우 한 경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왜 안 했는지 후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부지런함이 좋다는 것을 느낀 계기가 있습니다. 제가 세바시 캠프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맛있게 먹고 메이즈, 롤러코스터 만들기 등을 친구들과 열심히 하고 저녁에 잤는데 일찍 일어나 많은 활동을 하며 부지런했다고 느꼈고 뿌듯한 경험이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게으르게 살면 나쁜 점이 있으니 게으르게 살지 말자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게으르게 살았던 사람들에게 게으른 되지 말고 부지런한 사람이 되자고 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